새로운 피조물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새 것이 되어야 된다. 진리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며 그래야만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우리의 생각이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되면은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려고 하지 않는 모습들이 여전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붙잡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옷을 입어야 하고 거룩과 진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말씀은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들어야 하며 무엇을 깨우쳐야 하며 어떻게 은혜를 입어야 할까? 무엇으로 은혜를 입어야 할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매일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치유가 되는 건지 제가 새벽 기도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아픔이 있으면은 그 아프고 수술할 부분이 있으면은 수술대에 올라가고 치료를 합니다. 수술대에 올라가거나 치료대에 올라가면은 치료할 때에 수술할 때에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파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아파야 합니다. 찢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저거 다 알고 있어. 정작 자신은 수술대에 맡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치료한 곳에 맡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입었을 때에 누구나 다 소독을 해야 되고 연고를 발라야 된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게 따가워. 싫어. 그냥 있으면 낫겠지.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해왔습니까?
그게 따가운 게 싫어가지고 그냥 넘깁니다. 그렇지만은 정상적인 상처가 회복되려면은 그 따가움의 아픔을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알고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상처를 따갑더라도 말씀으로 치유가 돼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리스도인의 지체라고 오늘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지체라면은 거짓말 좀 하지 말고 이웃에게 진실을 말하라. 왜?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의 지체이다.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죄를 짓는 범위까지는 가지 말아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화를 내면은 죄를 범하는 오류까지 간다는 것. 오늘 26절에 나타나 있죠. 해를 내가 화가 나고 분노가 있으면은 분날 수 있지요. 화가 날 수 있지요. 그게 도가 지나치면 죄가 된다는 것이에요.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해가 질 때까지 화를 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화를 내고 죄를 짓는 수준까지 가버리면은 해가 질 때까지 화를 풀지 아니하면은 27절 뭐라 그래요? 악마에게 발붙일 기회를 주게 된다는 것이에요. 절대로 사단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도둑질을 하는 사람은 이제부터 그런 도둑한 짓을 그만두고 열심히 자기 손으로 일하며 따뜻하게 살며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도록 나누라 그랬습니다. 남을 해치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오히려 기회 있는 대로 남에게 이로운 말을 하여서 도움을 주고 듣는 사람에게 기쁨을 주도록 해라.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한 지체라 그랬습니다. 지체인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라고 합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새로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살아가는 기본 바탕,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그 바탕이 교회 안에서만 예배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바깥 세상에서도 우린 예배하는 모든 것이 기독교의 세계관으로 우리는 인식을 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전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고 하나님은 어느 어느 장소 모든 곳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꼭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세워지도록 하는 전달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사라고 하죠. 심부름하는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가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먼저 우리의 삶 자체의 모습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부터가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부터가 달라져야 되고, 우리가 보는 눈이 달라져야 되고, 우리가 듣는 귀가 달라져야 되고, 우리가 말하는 자체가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요즘 계속 원어를 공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원어 성경을 많이 읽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우리가 25절 말씀처럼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해야 된다. 푸슈도스, 거짓말, 거짓 버려라. 아포티테미, 버려라. 푸슈도스 아포티테미, 거짓을 버려라 그랬습니다. 거짓말, 이게 헬라어로요, 단순히 진실이 아닌 것을 말하는 뜻만이 아니라 이 푸슈도스는 하나님께 대적하려는 의지, 하나님의 말씀과 자꾸 어긋나는 그런 불신앙, 이걸 말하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결과되는 것이 뭐냐? 헛된 노력을 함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자꾸 벗어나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삶을 살려고 하는 그 자체가 거짓된 것이라는 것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 계명이 우리 기독교인에게 요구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기독교인은 옛사람을 벗어버렸고 새 사람을 입을 것이며 따라서 거짓말하는 그치는 경지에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거짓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알레데이아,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알레데이아, 릴레오, 진리를 말하다, 이야기를 하다, 진리를 이야기하다, 진리를 선포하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면은 성도들이 함께 교회에서 나눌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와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이와 반대로 가는 것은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거짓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알레데이아, 랄레오, 참된 말을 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짓말만 해서 그게 거짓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자꾸 빗나가려고 하는 건 그것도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정말 여러분의 생각이 한 주간 비춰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제대로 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까? 발버둥 쳐봤습니까? 아니면 내 뜻대로만 계속 하려고 생각했고 내 뜻대로만 말하고 내 주장만 하려고 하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두 번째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는 이르지 말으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화를 잠깐 낼 수 있어요. 근데 화를 내면은 자꾸 그게 도가 지나치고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은 죄를 짓는 데까지 간다는 것이에요.
노하게 하는 것. 인간의 악한 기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국 이것은 한 사람을 타락시킨 겁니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노하게 하는 자체가 죄를 짓는 것이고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이상하게요. 한번 화가 나면 쫙 올라가요. 그런데 가지 많은 그 나무는 바람이 잘 날이 없죠. 화가 그래요. A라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화를 내면은 그걸로 끝내야 되는데 B, C, D, E, F, G 막 퍼져나가요. 이게 죄를 짓는 거라는 것이에요. 죄를. 왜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본인은 그게 죄를 짓는 줄 몰라요. 자꾸 노하게 되는 것을 몰라요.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화가 나더라도 순간적인 화가 날 수 있어요. 그걸로 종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해가 질 때까지 노여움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이 노여움을 끝까지 가지고 가면요, 그것이 엄청난 범죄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분노를 가지고 있으면은 악마에게 틈을 줄 수밖에 없어요. 이 틈이라는 것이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장소를 말합니다. 토포스, 장소, 틈을 주는 장소. 우리는 틈을 주는 장소에 머물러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전한 피난처에 머물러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최 목사님 통해서 귀한 은혜의 찬양을 배웠죠. You are my hidden place.
주님은 나의 안식처이시다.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만 악마의 틈을 주는 장소, 마귀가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장소를 내가 발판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떨 때 노가 화가 쌓이고 이거를 계속 가지고 갈 때에 사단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찔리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 저도 찔리는데. 그리고 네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떳떳하게 돈을 벌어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고 했습니다. 도둑질이 훔친다는 뜻이죠. 돈만 훔치는 게 아니라 마음도 훔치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클렙토. 클렙토는 모든 것을 훔치는 거예요. 정신도 훔치는 것이고 마음도 훔치는 것이고 생각도 훔치는 것이고 돈도 훔치는 것이고 물건도 훔치는 것이고, 이걸 종합해서 클렙토라고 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클렙토 메케티 하지 말라. 돈을 벌어서 돈을 번다는 것이 수고를 말하는 겁니다. 굉장히 피곤한 것을 말합니다. 지치는 것을 말합니다. 열심히 일한 것, 열심히 수고하면서 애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걸 가지고 어려운 자에게 함께 나누어주라. 이것이 본문의 원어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 바로 선한 일이다. 아가도스. 여러분, 일주일 동안에 아가도스, 선한 일을 몇 번 해봤습니까? 몇 차례 해보셨습니까? 제가 우리 집에서는 날라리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저는 어제 나가서 전도를 2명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근데 우리 교회 가족이 너무 멀어. 차가 없어가지고 못 와요.
제가 어제 나갔다가요, 깜빡하고 있었어요. 결혼식이 있다는 걸 몰랐었어요. 급히 나갔다가 결혼식 마치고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목사님 교회 나갈 사람 한 사람 있어요. 딱 연결해요. 어디요? 어디요? 꼼짝 말고 그거 기다리시오. 쫓아갔어요. 가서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집에 오니까 9시가 넘어. 그래도 저는 우리 최 목사님처럼 저도 복음 전할 때는 지치지가 않아요. 복음 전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여러분 해봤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탁월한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수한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좋은 자녀입니다. 훌륭한 자녀들입니다. 다섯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쁜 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입 밖에 내지 말고. 나쁜 말이라는 것은 썩은 거라는 거예요. 샤프로스, 썩었다. 나쁜 말은 부패했다. 나쁜 말은 쓸모없다. 썩은, 부패한 이 말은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사용하기에 부적합한 것, 샤프로스, 낡은, 늙은, 쓸모없는 말 하지 말아야 됩니다. 매우 나쁜 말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익한 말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가치한 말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나쁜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나쁜 말 입 밖에 내지 말고 좋은 말을 세워라. 우리가 교회 건축을 세우고 건물을 세우고 뭘 세우고 만들죠? 좋은 말 세워라 이겁니다. 어떤 좋은 것일까요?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세우도록 해라. 카리스, 친절을 세워라. 호의를 세워라. 우리 성도들은요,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세운 것은 뭐냐? 아름다움을 세우고 미덕을 세우고 감사를 세우고 즐거움을 세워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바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부터가 좀 변화가 되어 가야 하고, 말부터 변화가 되어 가야 하고, 생각부터 변해 가야 하고, 마음부터 변해 가야 합니다. 내 일상 모습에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며 화를 내더라도 짓는 데까지 화를 내지 말고, 해가 질 때까지 화를 가지고 있지 말고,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도둑질하지 말고 떳떳하게 벌어서 궁핍한 자에게 나눠줄 줄 알아야 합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듣는 자에게 은혜를 세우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메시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인의 지체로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거짓이 없게 해주시고 참된 말을 하게 해주시고 화를 죄 짓는 범위까지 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품지 말게 하여 주시고 사단이 우리에게 틈타지 아니하도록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도둑질도 하지 말며 떳떳하게 우리가 수고를 해서 어려운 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세우는 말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